안녕하세요. 이선민입니다. 자, 일단 합격 新 HSK 3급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기 제2부분 같이 볼 건데요. 듣기 제2부분 유형부터 살펴보셔야겠죠. 자, 별표 뒤쪽에 나와 있는 내용과 녹음의 내용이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를 판가름하시는 문제죠. OX 퀴즈. 자, 일치한다면 체크로, 일치하지 않는다면 X를 괄호 안에 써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녹음 내용을 남자가 말해주고 난 다음에 여자가 질문을 한번 읽어주거든요. 근데 그 질문을 읽어준다고 해서 아, 일치한다 해놓고 싹 다 체크 표시하시는 동시에들 꼭 있다. 이런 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시간 명사와 부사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 볼 건데 조금 어려워요. 자, 일단 시간 명사가 있고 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 시간 관련 부사가 있거든요. 시간을 나타낼 수 있는 게 명사도 있고 부사도 있구나. 품사는 안 중요해요. 그냥 시간과 관련된 표현이라는 거에 집중해 주세요. 자, 그래서 시간 명사, 现在 같은 것들. 그래서 小丽가 现在 지금 在上海 상해에 있는지 아니면 예전에 있었는지 갈 예정인지 이 시간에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녹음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我听说小丽昨天从上海回来了. 내가 듣자니 小丽가 어제 어디로부터 상해로부터 回来 돌아왔대. 그러면 어제 상해로부터 돌아왔대. 지금 상해가 들리긴 했지만 어제 돌아왔대요. 그럼 小丽는 지금 상해에 있나요? 아니죠. 그렇죠? X. 이런 식으로 시간에 대한 표현에 주의해 주셔야 되는 문제 어렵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간 관련 부사인데요. 자, 시간, 正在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죠. 품사보다는 시간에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그들은 지금 看电影 영화를 보고 있는 중이다. 자, 녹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我们下星期在一起去看电影好吗? 우리 다음 주에 다시 같이 영화 보러 가는 거 好吗? 좋니? 라고 물어봤어요. 자, 영화 또 보러 갈래? 라고 물어봤으니 지금 영화 보고 있는 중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러한 표현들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네, 솔직히 지금 영화 보고 있는 중이다를 듣기를 통해서 나타내기 쉽지 않지 않나요? 그쵸? 왜냐면 영화를 볼 때는 조용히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을 해서, 그쵸? 안 됩니다. 그래서 X이면 예상은 해볼 수 있는 문제였어요. 좋습니다. 자, 다음 부정부사 요거 별표.
자, 부정부사라는 거 우리 알고 있는 거 不 그리고 没 같은 거 있죠. 한 글자라서 잘 안 들려요. 근데 요거 딱 들어가는 순간 완전히 뜻이 바뀌어버림으로 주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他早上不吃鸡蛋. 그는 아침에 계란을 먹지 않는다. 녹음 내용에서는 一般只吃一个鸡蛋. 일반적으로 只 단지 吃 먹는다. 하나의 계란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정답은? 그렇죠. 아니죠. 한 개의 계란 먹는다고 했잖아요. 부정부사 안 나왔으므로 정답은 X, X입니다. 좋아요. 다음, 의미가 같은 부사어인데요. 의미가 같아요. 눈으로 보이는 건 다르고 귀로 들리는 게 다르지만 의미가 상통하는 거. 예를 들어 他终于明白了. 그는 마침내 이해했다. 마침내라는 终于가 쓰였고 我才明白了. 나는 비로소 이해했다. 지금 내용이 같습니다. 근데 지금 终于와 才로 쓰였죠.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거, 귀로 들리는 게 다르다고 해서 무조건 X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같은 의미였습니다. 좋아요. 끝. 자, 그러면 오늘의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考试10点半结束. 자, 다 필요 없어요. 뭐 10点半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인지 아닌지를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考试 시험이 10시 반에 结束 끝나는지 몇 시에 끝나는지 그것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듣기 듣고 오실게요.
一，考试不是10点结束吗？现在都10点一刻了，小李怎么还没出来？其他人都出来了。
考试10点半结束。
자, 정답은 그렇죠. X, X였습니다. 10点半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다른 시간대가 들렸죠. 10点도 있고 10点一刻도 있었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考试 시험은 不是 뭐뭐 아니니? 라고 하면서 반어문으로 묻고 있죠. 10点结束 10시에 끝나는 거 아니니? 라고 했어요. 10시에 끝나는 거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现在 지금 都了 동그라미 동그라미 연결 都什么什么了 무슨 뜻? 그렇죠. 이거 이미 뭐뭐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이미 몇 시이다? 10시 一刻 15분이란 뜻이죠. 10시 15분이다. 小李怎么还没出来? 小李는 어째서 아직도 안 나오는 거야? 其他人都出来了. 다른 사람들은 모두 나왔는데 라고 했죠. 다 필요 없어. 자, 10시에 끝나는 거 아니니? 라고 했는데 10시 반에 끝난다? 当然不对. 당연히 아니겠죠? 정답은 X, X였습니다. 끝. 자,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10시 반을 언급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답안으로 유혹 답안을 이끌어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에도 주의하면서 꼭 문제를 풀어주세요. 시간이 나온다면 시간에 집중하자. 끝. 좋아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마밍 没参加考试.参加考试 동그라미 동그라미 연결. 参加 참가하다. 考试 시험이죠. 시험에 참가하다. 그래서 마밍이라는 아이는 시험에 참가하지 没 않았다. 자, 부사 나왔어요. 부정부사 주의하셔야겠죠. 시험에 참가했는지 안 했는지에 주의하면서 녹음 듣고 오실게요.
二，这次的英语考试，我们班除了马明没来，其他同学们都参加了。听李老师说，8号就可以知道成绩了。
马明没参加考试。
정답은 그렇죠. 5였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这次的英语考试 2번 영어 시험 我们班 우리 반 除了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라는 뜻이죠. 누구를 제외하고? 마밍 没来. 마밍만 안 오고 其他同学们 다른 학생들은 모두 参加了 참가했다. 听李老师说 누가 말하는 걸 듣자 하니 李老师 이 선생님이 말하는 걸 듣자 하니 8号 8일에 就可以알 수 있다. 成绩 뭐를 성적을 알 수 있다라고 했다. 자, 그래서 마밍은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정답 对不对?对, 对가 되겠죠? 끝. 자, 여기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는 시험을 본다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학습자들이 장문에다가 看考试 딱 해요. 시험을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겁니까, 정말로? 정말 이렇게 그냥 보는 거예요? 아니죠. 시험에 참가해서 내 성적을 테스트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参加라는 동사 쓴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우리는 明天见!